자, 일단은 3쿼터의 개념을 말씀드리기 전에 스윙을 릴리즈를 하고 피니시까지 가는 그 팔로우 스윙의 개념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윙 플레인을 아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제 약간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잖아요. 기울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맞고 난 다음에는 손보다 샤프트가 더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야 되죠. 스윙 그 기울기를 만들려면. 그러면 양팔의 모양 자체가 이렇게 맞물리는 느낌이 나야지, 이런 느낌이 되면은 위로 올라가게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왼쪽으로 기울인 느낌이 아닌 거죠. 근데 3쿼터의 개념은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4분의 3 스윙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스윙을 4분의 3으로 줄였다라고 해서 3쿼터라는 개념이 아니라 릴리즈를 하지 않는 느낌. 그러니까 손목을 묶어놓고 친다, 손목을 홀드해 놓고 친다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프로치도 왜 작은 거 하는데 이렇게 안 하잖아요.
네.
어프로치도 이렇게 하잖아요.
네.
손보다 헤드가 오른쪽에 있게끔 하죠. 교차시키지 말란 얘기죠. 그러니까 요 헤드면을 그대로 가져가야지 돌리지 말아라. 3쿼터의 개념은 무조건 릴리즈를 하지 않고 손목을 홀드한 상태로 그냥 가는 거를 기본으로 합니다. 이게 일단 기본이 돼야 방향성에 대한 이제 확신이 생기고, 또 손을 홀드해 놓고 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공이 왼쪽으로 감기지 않고 오히려 스트레이트 내지는 약간의 페이드의 어떤 느낌을 표현하기가 수월한 거죠. 그래야지만 훨씬 더 핀을 바로 직접 공략을 할 수 있다던가 뭔가 어떤 구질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3쿼터면 당연히 거리도 좀 줄겠죠? 풀스윙보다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150m를 7번 아래로 공략한다. 근데 남은 거리가 뭐 140 한 2, 3m예요. 그럼 딱 3쿼터를 가지고 한 7, 8m 정도를 좀 줄여서 치는 거. 뭐 이걸 기본으로 해요. 뭐 10m까지도 줄이기도 하고.
네네.
대신에 방향성은 완전 탁월하죠. 또 하나는 공이 맞고 도망가지 않고 탁탁 서는 공을 치기가 좋죠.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아주 즐겨하는 게 3쿼터잖아요.
네네.
다들 이러고 있잖아요. 이게 휘둘러 치는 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하지만 그게 많이는 안 해요.
네네.
뭐 손목을 교차시키거나 릴리즈를 하는 동작이 아니라 손보다 헤드가 밑에, 그러니까 오른쪽 편에 기울어져 있는 느낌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는 거구나. 이게 일단 기본 원칙이에요. 기본적인 여기서 쓱 팔로우 스윙 갔을 때 밑에 보시고 이제 손은 이 위치에서 이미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이걸 이제 팔로우 스윙을 할 때 우리 보면 약간 풀 스윙을 할 때 개념이에요.
네.
근데 이 위치에서 실은 손은 더 인사이드 들어오고요.
네.
헤드는 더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인 거죠.
이 위치에서 이렇게 가고 계속 이제 엉덩이를 왼쪽으로 가면서 네, 이런 피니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조금 더 가면 네, 지금 저기 그림자가 보이시죠?
네.
그림자가 이렇게 되지 않게끔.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이렇게 돼 있는 느낌. 그러면 헤드 모양도 보셔요. 헤드도 이게 아니라 열려 있죠.
네.
쉽게 얘기하면 3쿼터의 개념은 손보다 헤드가 앞에 있는 저기 그림자처럼 네, 항상 끝에도 이런 느낌으로 해서 딱 마무리를 짓는 이 느낌인 거예요.
네. 네.
딱 개념만 설명해 봤어요.
네.
그럼 도대체 손을 어떻게 묶어놓고 치느냐.
네.
절대 손보다 헤드가 먼저 가면 이미 끝난 거죠. <laughs> 그죠?
네.
여기서 헤드가 먼저 가게 되면은 이미 벌써 손보다 헤드가 먼저 갔으니까 교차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3쿼터의 개념은 손이 맞을 때까지 팔로우 스윙 내내 손이 포워드가 되는 느낌. 핸드 퍼스트라고 하죠.
네.
손이 포워드가 돼서 그냥 유지돼서 가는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네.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처음엔. 아, 이거 힘 바짝 들어가고. 근데 자꾸 익숙하게 하다 보면은 손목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과 그냥 잡고 그냥 같이 가는 느낌의 차이밖에 없어요. 원래는 이제 이거를 자꾸 익숙해지면 3쿼터도 뭐 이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3쿼터를 칠 때는 한 반 인치 내에서 1인치 정도는 짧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맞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손의 느낌을 그렇게. 그렇죠. 건우님이 이 느낌을 지금 마지막에 제법 근사했어요. 한번 볼까요? 본인도 이렇게 간 느낌보다는 그냥 약간 좀 이렇게 손보다 헤드가 앞에 있는 느낌을 좀 표현해 본 거잖아요.
네.
되게 어색했겠지만.
네.
근데 핵심은 이 팔로우 스윙에 다 있어요. 어떻게 치고 나가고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인데, 백스윙 역시도 풀스윙이 아니죠.
아.
그죠? 지금 건우님 백스윙도 풀스윙 아니게 들었어요. 그냥 반사적으로.
음.
근데 풀스윙을 아니게 든다라는 생각만으로도 벌써 백스윙이
네. 아.
본인의 악습이 튀어나왔어요.
<laughs> 네.
그러면 안 되죠. 허, 나름 그래도 표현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저 이거 처음에 하라고 그러면은 헤드가 여기서 벌써 이렇게 갔다가 돌아오는 느낌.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손을 묶어 놓는 느낌이 어떻게 보면은 건우님이 오히려 풀스윙을 할 때 잘 안 될 때 왼팔이 불편한 느낌 있잖아요.
네.
뭐 그거랑 흡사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히려 뭐 이렇게 어렵지 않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팔로우 스윙에 어떠세요? 손이 조금 여기서 풀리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게 잡고 가는 듯한 느낌이죠. 좀 포워드가 돼서 맞는 느낌. 근데 결국엔 손이 교차되느냐 그냥 가느냐. 그러니까 왼손보다 오른손이 밑에, 손바닥이 밑에 있는 느낌인 거죠. 이렇게. 그렇죠?
네.
올라탄 느낌이 아니라 밑에 있는 느낌. 탕. 그러면 나중에 이제 뻗던 거를 살짝 구부려도 돼요. 탕. 그러니까 어차피 돌아가지만 않게 세팅하면 됩니다. 근데 나는 이 3쿼터의 개념을 반드시 이제 좀 고급 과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좀 진짜 싱글 플레이어가 된다던가 아니면 정말 이븐파 72 라인에 맞춰서 언더파도 쳤다가 뭐 그 정도 선까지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 3쿼터의 개념을 이해해 놓으면 굉장히 활용 범위가 정말 넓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7번 아이언이죠?
네.
7번 아이언뿐만이 아니라 뭐 3번 아이언, 4번 아이언, 유틸리티, 3번 우드, 심지어는 뭐 드라이버까지도 이 3쿼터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왜냐하면 그만큼 왜 이걸 활용할까? 방향성이 탁월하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볼 컨택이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죠. 왜? 풀리는 타이밍을 최대치로 억제하면서 몸을 딛고 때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공을 먼저 제대로 맞추기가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또 하나는 이렇게 쳤을 때 탄도를 또 낮추기도 용이해요.
아, 이게요?
그럼요. 지금 3쿼터를 칠 때 볼 포지션보다 한 공 한 개에서 한 개 반 정도 더 오른발 쪽에다 놓고 쳐놓으면은 훨씬 더 좋은 느낌을 칠 수 있어요.
어, 네. 음,
그러면은 일반 풀스윙 탄도보다는 거의 확연하게 낮은 라이너성으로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바람도 안 타고 뭔가 굉장히 장점이 많은 샷인데, 또 이게 이제 너무 좋아지다 보면 풀스윙을 안 한다라는 약간 이제 그런, 왜냐하면 너무 이게 컨트롤이 잘 되니까.
네. 어, 좋은,
그러니까 그런 또 약간의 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적절하게 소화했을 때 훨씬 더 많이 시너지가 나죠. 근데 이거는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스윙에서 정말 활성화가 돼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요.
음,
여기가 확실하게 들어가 줘야 돼요. 네. 그리고 여기를 공간을 이렇게 넓혀주고. 그러면 무슨 느낌이냐면 손으로 치는 느낌이 아니라 몸으로 치고 가는 느낌이 생겨요.
음.
얘는 묶어놓고.
네.
그래야 훨씬 더 좋은, 어우, 지금 아주 좋은 느낌.
음.
그래야지 정말 이 진가를 발휘하기가 좋죠.
네.
손만 그 모양을 만든다고 해서는 내가 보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몸을 적극적으로 써야 된다는 거죠. 엉덩이 조이면서. 지금 같은 스윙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보세요. 탄도도 낮아졌고. 물론 약간 두껍게는 맞았지만
네네네.
실은 이제 3쿼터가 아주 완벽한 느낌이라면은 이제 이 손에 교차되는 느낌이 전혀 없고 그냥 가는 느낌이 이제 기본이라면 이 전체적으로 보내지는 느낌 자체를 처음부터 이걸 없애기는 너무 어려워요, 실은. 근데 자꾸 그 모양을, 아, 손보다 헤드가 넘어가지 않고 계속 앞에 있는 느낌을 유지해서 친다는 생각만 가져도 이제부터는 이 돌아가는 느낌을 많이 없앨 수 있을 거예요.
네.
이거는 자꾸 쳐보셔야 돼요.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손보다 헤드가, 그러니까 이쪽으로 봤을 때 손보다 헤드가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편으로 그러니까 기울어져 있는 느낌을 유지하는 거죠, 계속. 이때 손이 자칫 잘못하면 몸도 그렇고 타겟 쪽으로 자꾸 이렇게 밀어내려고 하는 성향을 칠 때가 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 우측 허리 있는 부분 옆구리가 굉장히 활성화가 돼야 되죠.
네.
지금 이런 거는 진짜 제가 한 90점 주고 싶어요. 진짜 좋았어요.
음.
구질 좀 보세요. 탄도도 낮춰졌지만 거의 라인화성으로 쫙 가는 느낌. 개념만 일단은 첫 번째 이해하는 거, 그게 중요하죠.
네.
아, 손을 어떻게 쓰고 손을 묶어놨으니까 어디가 활성화가 돼야 되는가.
전혀 몰랐습니다.
아, 정말 옆구리를 적극적으로 사선으로 열어줘야 되는구나. 누가 봐도 어우, 이 사람 좀 골프 좀 진짜 배웠네. 정말 제대로 치네. 라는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자꾸 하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네.
아직까지는.
네.
근데 저는 이거는 뭐 오늘 뭐 절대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고, 무조건 헤드보다 손이 왼쪽에 나가 있고 헤드는 오른쪽에 있는 상태가 컨택이 되는 느낌.
네.
손보다 헤드가 먼저 가면서 공이 맞는 게 아니라 이 상태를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네.
네. 이게 풀린 거죠.
네.
풀리면 벌써 느낌이 다르죠.
일단
근데 신기하게도 스윙을 이제 4분의 3으로 줄인다고 하니까 백스윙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느낌이 생기네요.
네. 네. 아직 안
가는 도중에 왼쪽으로 기울이는 거.
급해지나 봐요.
그쵸?
하려고.
맞아요. 3쿼터의 단점 중에 하나예요.
음,
가는 도중에 몸이 벌써 달려들려고 하는 이걸 되게 많이 참아야 돼요.
네.
요 간격. 서로 양팔의 간격이 치면서 벌어지는, 근데 너무 조여져도 그렇고 이 간격을 그냥 유지해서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손목을 홀드할 때는.
네.
그러니까 얘가 교차가 되면 얘가 좁아지잖아요. 이렇게.
네네.
그냥 그대로 가는 이 공간을 유지해서 친다라는 느낌만으로도 손이 이제 올라타는 동작을 많이 없앨 수 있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이제 이런 공들을 많이 끼고 연습을 해요.
네.
이렇게. 3쿼터 칠 때. 네. 근데 교차를 시키면 얘가 그냥 거의 터질 것 같은 느낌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지금 이 동작을 제대로 했을 적엔 공이 절대 왼쪽 가지 않아요.
네.
손목이 돌아갔기 때문에 왼쪽 가는 거지. 생각보다 아주 좋아요.
아,
저는 기대 이상이에요. 저 구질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심한 훅이 좀 많이 났었는데.
탄도는 낮춰지되 공이 감기지 않는 느낌. 그거는 헤드를 미리 풀지 않고 전체적으로 홀드해서 그대로 가는 느낌인 거죠. 그래야 구질이 나오거든요.
음,
구질을 진짜 표현하려면 휘두르는 방향이 바뀌어야죠.
네.
아직까지는 더 인사이드 할 수 있어요.
네.
이 3쿼터를 입문을 하게 됐을 때는 이제 클럽과 클럽 사이의 거리들
음,
많이 있잖아요.
네.
아, 이거 7번 치면 짧을 것 같고 6번 치면 클 것 같고, 그런 사이 상황에서 클 것 같은 클럽을 갖고 3쿼터로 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하면서 더 방향성도 확보가 되고 볼 컨택도 확보가 되고. 다음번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